안녕하세요. 오늘은 50대 이상이라면 꼭 챙겨야 할 필수 영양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노화되고 영양소 흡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영양제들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 꼭 필요한 영양제 TOP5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1. 오메가3 심혈관 건강과 뇌 건강 필수. 효능. 오메가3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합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높입니다. 뇌세포를 보호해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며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권장 섭취량. 하루 1000mg 2000mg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등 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이나 아마씨유, 호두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주의사항. 혈액 응고방해 작용이 있으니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비타민D 골다공증 예방 및 면역력 강화. 효능. 나이가 들수록 뼈의 밀도가 낮아져 골다공증 위험이 커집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을 강화하고 골절을 예방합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필수적이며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권장 섭취량. 하루 1이 0IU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햇볕을 15분 정도 쬐거나 비타민 D 보충제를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과다 섭취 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하루 4000 IU 이상은 피하세요. 3. 칼슘 뼈 건강 및 근육 수축에 필수. 효능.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절 위험을 줄입니다. 근육 수축과 신경 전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은 골 손실이 가속화되기 때문에 필수입니다. 권장 섭취량. 하루 1일 200mg 정도 섭취가 필요합니다. 유제품 우유, 요거트, 잎채소 브로콜리, 케일, 멸치 등에 풍부합니다. 주의사항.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해야 흡수가 잘 됩니다. 칼슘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신장 결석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4. 마그네슘 근육 경련 및 수면 개선. 효능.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 및 신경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개선합니다. 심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권장 섭취량. 하루 30만 400mg 정도 섭취가 권장됩니다. 견과류, 아몬드, 캐슈넛, 녹색 채소, 시금치, 통곡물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주의사항. 과다 섭취 시 설사나 복통이 발생할 수 있으니 권장량을 지키세요. 5. 코엔자임 Q10 에너지 생성 및 항산화. 효능. 코엔자임 Q10은 세포 에너지 생성에 관여하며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늦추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권장 섭취량. 하루 10만 200mg 정도 섭취가 권장됩니다. 정어리, 시금치, 브로콜리, 닭고기, 견과류에 풍부합니다. 주의사항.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혈압이 있으면 주의하세요. 보너스 TIP 복합 비타민 멀티비타민 섭취 추천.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보충하고 싶다면 멀티비타민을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멀티비타민에는 비타민 A, C, D, E와 미네랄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줍니다. 다만 철분이 포함된 멀티비타민은 남성에게는 필요하지 않을 수 있으니 성분을 꼭 확인하세요.
결론. 오늘 알려드린 50대 이상에게 꼭 필요한 영양제 5가지 잘 기억하셨나요? 1. 오메가-3, 2. 비타민D, 3. 칼슘, 4. 마그네슘, 5. 코엔자임 Q10. 이 영양제들만 잘 챙겨 드셔도 나이가 들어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은 나이가 아니라 관리하기 나름입니다. 지금부터 건강 챙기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댓글에 궁금한 점이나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건강하세요.